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오늘 이제 자두 2차 알속기가 거진 마무리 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부에서는 자두 알속기를 2차 알속기를 하고요. 또 다른 곳에서는 이제 아버지께서 지금 농약을 살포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기가 농약을 살포할 때 아주 중요한 시기인데요. 저희 집에서 오늘 농약 살포하는 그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살충제 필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합 살충제를 해서 트레본을 지금 살포하였고요. 농사를 짓다 보면 이제 작은 노란색 벌레가 있습니다. 얘들이 이제 충이 붙어서 자두에 있는 영양분을 쭉쭉 빨아먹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자두가 살짝 찝혔는 것 같은데 안에 이렇게 뜯어보면 안에 보면 이제 썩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품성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노란제를 위한 살충제를 꼭 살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가수 나방방이라고 해서 지금 현재 이제 나방류가 계속 많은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나방류 예방을 위한 살충제 꼭 넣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오늘 또 같이 약 치는 것이 이제 천공탄이라 하여 세균성 구멍병을 예방하고 균류를 이제 예방하기 위해서 같이 약을 혼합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기존에는 이제 영양제라든지 칼슘제를 넣지 않았는데요. 지금 이제 자두가 이제 엄청 빨리 굵어지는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워업이라 하여 이제 이거의 특징이 이제 농약 효능을 이제 증가시켜주고 영양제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농약을 치면 나무들이 영양제를 쳤다 해서 모든 것을 다 흡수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 같으면 이제 효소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비료의 이제 그 흡수율을 증가시켜주고 그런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로 이제 였는 것이 아주칼이라 하여 아미노산, 유기칼슘, 붕소, 구연산이 들어있는 한마디로 말해서 영양제죠. 그 다섯 가지를 약을 혼용해서 살포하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설명해 드린 이 약을 꼭 치실 필요는 없고요. 기존에 집에 가지고 있던 영양제라든지 칼슘제 같이 넣어서 살포하시면 되는데, 그리고 기존에 있던 영양제 같은 경우에는 혼용이 되는지 그거 꼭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 혼용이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용되는 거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버지께서 지금 농약을 이제 SS기로 이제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전과 달리 엄청 신경을 써서 꼼꼼하게 농약을 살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보시다시피 심신나방류에 의한 원래 먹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원래 같은 경우에는 특히 노른자가 이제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벌레들이. 지금 현재 이제 농약을 꼼꼼하게 잘 살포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름 되고 이러면 고온 다습하기 때문에 균들이 또 활동을 많이 하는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약을 살포하실 때 꼼꼼하게 농약을 잘 살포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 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